반갑습니다. 목긴스나이퍼입니다. 세키로 후반부 노가다 수생의 영지입니다. 이곳은 지라베 혹이랑 시라베 혹이 나오는 곳인데요. 여기서 기본적으로 필요할 패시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척 죽이기, 소리 죽이기, 그리고 큰 공덕, 그리고 신앙심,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. 신앙심을 쓰는 이유는 월은의 사탕 버프인데요. 이 뒤에서 버프를 걸어주세요. 칼빵. 가끔가다 금강고철도 나오긴 하네요. 칼빵. 나기나타 사무라이는 거기서 거기 일반 사무라이랑 똑같은 그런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그냥 잡지 마세요. 암살 시도할 거면은 그냥 사무라이 잡는 게 낫습니다. 자, 버프가 끝났죠? 돌아오니까. 다시 여기서 일반 사무라이가 513이고 저 귀족들이 530이기 때문에 이게 좋습니다. 돈 주는 양도 쏠쏠해요. 보시면은 아야 108주죠? 108주고 저 친구는 기다리다 또 까먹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면 지라베옥 99개가 모이기도 하고 플러스로 풍선을 터트리면은 대박입니다. 잭팟이 나와요. 그러므로 노가다 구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죠.